사랑해.
아니야. 표현하지 마 그냥 나한테.
우지끼 부리기.
웃기고 앉아있네 진짜.
아! 우지렁이에요, 우지렁이. 진짜 니네한테는 다 말로 말하는데 지훈이한테 딱 물어보는데 지훈이가 좀 뭔가 있잖아, 포스가 딱 일단 그래서 진짜 빗자루를 갖고 오라는 거, 빗자루를 좀 갖다 달라는 거야.
냉정한
근데 빗자루가 어디 있는지 몰랐어요, 처음 왔을 때. 근데 지훈이한테 다른 애들은 다 애들한테 어 이거 빗자루 어디 있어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지훈이가 지훈이밖에 없는 거야. 여기 저기요, 여기 빗자루 어디 있어요? <laughs> 지훈이가 아 저기 들어가시면 있어요 막 이러면서 처음에 완전
일단 우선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네, 세대
세븐틴! 안녕하세요, 세븐틴입니다.
아유, 그렇지.
아, 고마워요.
너무 고마워요.
자, 또 얘기하는 시간.
하트 담당 에스쿱스.
뭐 일단 오늘 일 위는 조금만 크게, 목소리 크게.
네, 일단 오늘 일 위. 어. 한국말 잘하네. 아.
아, 네. 안녕하세요, 도겸입니다. 일단
미역국 먹었냐는 질문들이 되게 많은데 오늘 아침에 예, 그 새벽에 잠도 다 덜 깬 저를 깨워서 <laughs> 정한이 형이 어, 편의점에서 미역국을 사와가지고 미역국을 해줬어요. 네, 그래서 혀가 뒤었어요 지금. <laughs> 이 형이 어, 시켜서 줘야 되는데 그냥 후후 불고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가 지금 혀가 뒤어서 매우 따가운 상태입니다. 그래도 너무 고맙죠.
저는 우지한테 이 형 왜 이래? 라는 소리를 듣고 오겠습니다. 고! 우지야, 사랑해. 나 사랑한 거 알지?
몰라.
알잖아.
뭐야?
알잖아. 형이 사랑한 거 알지?
내가 왜 알아?
알잖아.
몰라. 아, 폭행죄로 신고 가능합니까?
알겠어. 우지야, 우정해.
싫어 이제 그것도.
사랑해.
아니야. 표현하지 마 그냥 나한테.
사랑해.
싫어.
사랑해.
싫어. 뭐 내가 뭐 해줘야 되는 거야 같이.
그거를 이제 네가 말하면 돼. 그걸 알았으면. 자, 마지막.
왜 이러는 몰라.
우지야, 사랑해.
왜? 왜 이래?
어! 이, 어떻게 대, 통과가요?
어? 뭐야?
아!
네, 우리 캐럿들 저희 어, 일 위.
놀고 먹고 해야 돼 빨리.
아, 복구하러 갈까? 음식을 일, 이 등 팀은 뭐 그냥 쉬는 거고 꼴찌 팀이 이제 저녁을 먹을 수 있게끔 다 정리, 다 세팅해놓기.
어.
엄지 레슬링?
나 엄지, 엄지 잘. 엄지 레슬링 한번 해야죠. 엄지 잘. 네, 그러면 저희 엄지 레슬링하고 복불복 강아지 할게요.
파랗게 파랗게 속에서 파랗게 파랗게 속에서.
달빛 속에서라고. 달빛 속에서. 네. 맞잖아요. 오늘 왜 끝났어요?
아, 그게 틀렸어요?
틀렸어요?
죄송합니다.
아, 그랬구나.
우지 형이 가장 마음에 드는.
저, 저는 저 정한이 형이요.
형은 정한이 형 아니야? 정한이,
정한이를 좋아해 나.
아니 우지 형이 정한이를 진짜 좋아해.
정한이 형 티저 진짜 너무 잘생겨.
너무 잘생겼어.
나 저 얼굴로 한, 하루만 살아보고 싶다. 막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.
요즘 맨날 우지 형이 그 얘기해요. 정한이 형한테. 아, 정한이 형 진짜 너무 잘생겼는데.
안무하다가도 갑자기 정한 딱 정한이 보고 아, 형 진짜 잘생긴 것 같아 이러면 제가 옆에서 얘기하죠. 고마워.
<laughs> 여러분 제가 또 우지의 별명 하나 알려드릴게요. 우지렁이에요, 우지렁이.
진짜 보보도 형 때문에 다 보보라고 부르잖아.
제가 제가 보보 우지렁이. 우지렁이는 그냥 우지렁이 이러다가 없어.
뜻이 없어.
그리고 그 여러분 우지 Crazy Love 영상 잘 보면 그 막 그 약간 이거 있어요. Crazy Love 하는데 거기 약간 우지만 약간 섹시하게 막, 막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그걸 보고 와 우지야 너 진짜 지렁이처럼 섹시한데 해가지고 그때부터
지렁이가 섹시해. 지렁이가 섹시해.
그때부터 우지렁이가 됐죠.
지렁이가 섹시해.
꿈틀꿈틀 잘 돼, 꿈틀꿈틀 되는데 섹시하다. 그게 진짜 어렵거든. 알지? 아니 아니, 너무 티나면 안 돼. 너무 티나면 안 돼. 너무 티나면 안 돼.
밖에 너무 서늘해.
이, 이게 창문인 것처럼.
미쳤어. 이게 창문인 되게 자연스럽게.
이게 창문인 것처럼.
내가 진짜 아무 도움이 못해서 너무 아쉽다.
아니야, 호시야. 너가 이, 있는 것만으로 도움이야.
감동이야, 형.
됐어. 그렇지. 됐어. 이거 아 너무 성급했어.
형 근데 시도 좋았어.
시도 좋아서 고맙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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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이제?
자, 자 여기서 저기서 오른발을 오, 자 오른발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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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발을 최대한 저 판자에 붙여봐봐.
오른발? 한다.
와, 와, 아슬아슬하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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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어? 걸렸어?
됐어, 걸렸어, 걸렸어. 어.
그러면은 왼발을 자 가는 거야.
왼발을?
어.
왼발을 간다.
그렇지. 와다다다다다 그렇지.
어!
됐어.
어!
야, 팔십칠 회 이거 하느라 천사백사십육 초 걸렸대. 그러면은 몇 분이냐?
몰라.
와.
형 커피 뿌릴까?
너 마음대로 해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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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저희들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. 우리 먹고 있으면 돼 그냥.
저 이거 조금만 가서 콩콩이 하면 돼.
어 맞아 맞아. 저 저 여기서부터 한 발만 내딛고 콩콩이 하면 돼. 아, 아 아직 한 발 못 돼. 그렇지. 자 여기서 한 발만.
잘 섞어놓을게.
그렇지. 어.
되게 이 팀은 역할 분배가 되게 확실하네.
어, 확실해.
승아 숟가락 내려야 돼. 그렇지.
아니 아니
아니 안돼 안돼 안돼.
아 주지 마. 아니야. 지금 지금 아니야.
아 주지 말라잖아.
됐다 됐다. 그렇습니다.
웃기. 웃기? 웃기. 우지끼 부리기. 웃기 웃기.
웃기고 앉아있네 진짜.
너 예쁘다.
주인공이지.
팬분들 잠 다 깼대요 지금.
아니 얘는 또 왜 이러는 거야?
근데
혹시
이분들 학생들이 다른 날짜에 가는데도
괜찮아 너의 세상은 지금은 너 그대로.